드라마델리입니다. 내 눈에 콩깍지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휴일날 장경준과 이영이는 미리네와 함께 자전거 데이트를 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마음을 확인한 상태죠. 그리고 이제 연인으로 발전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보는 이들도 너무 행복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김혜미는 아직도 미련을 못 버리고 계속 분탕질을 하려고 노력 중이네요. 회사에 출근한 장경준과 이영이는 인턴 2차 경합에 선보일 메뉴 때문에 조리실로 갔는데요. 두 사람이 같이 가는 걸 김혜미가 이번엔 어쩐 일인지 방해를 안 하더라고요. 이제 겨우 철이 들었나 했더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뭔가를 꾸미고 있었죠. 김혜미답게 장희재를 대동하고 조리실로 갔네요. 둘이 사바사바하는 장면을 직접 보라 이건데요. 장희재는 어쩌면 그렇게 김혜미 뜻대로 잘 걸려드는지 모르겠네요. 김혜미가 원했던 대로 장희재는 화가 나서 장경준을 불렀습니다. 그러고는 장경준을 많이 혼을 냈는데요. 장희재는 TS리테일 사장이기 때문에 이영이 같은 인턴 사원 하나쯤은 마음대로 내보낼 수도 있는 상황이죠. 자신이 그런 권한을 가졌다는 걸 내세우면서 장경준을 압박하는 걸로 보이네요. 물론 장경준은 자신의 여자는 자신이 선택할 거라고 제발 가만히 있어달라고 하네요. 장희재는 무난하고 부드러운 성격의 사람인데요. 옆에서 차윤이가 뭐라고만 하지 않으면 합리적이고 인간적인 판단을 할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두고 볼 차윤이가 아닌데요. 차윤이는 장희재의 주식도 마음대로 착복했죠. 그래서 장희재와 차윤이 주식 보유 순위를 바뀌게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 일로 충격을 받은 장훈이 병원에 입원을 하기도 했고요. 차윤이는 장세준을 TS리테일 회장을 만들 궁리에 혈안이 돼 있는데요. 지난번 김혜미가 가족 식사 자리를 마련해달라고 해서 약속을 잡았던 적이 있는데요. 결국 장훈이 상견례 자리냐고 화를 내면서 약속이 깨진 적이 있었죠. 그때 차윤이가 장훈을 대하는 태도 보셨나요? 전에는 차윤이가 그래도 장훈을 무서워하고 어려워하는 모습이 자주 등장했었는데요. 그런데 차윤이는 약속을 취소하라는 장훈을 향해 큰 소리로 언성을 높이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시아버지 앞에서 그러는 모습이 좀 놀라웠습니다. 물론 장훈도 화를 많이 내긴 했지만 그건 회사의 회장이고 집안의 어른이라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에 맞서 차윤이가 함께 큰 소리를 내는 건 좀 놀라웠는데요. 차윤이가 장희재 주식을 전부 손에 넣은 후로는 태도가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차윤이가 주식 장난을 친 것도 장경준이 1차 인턴 경합에서 1등을 했기 때문에 장경준을 경계하는 입장에서 한 거고요. 또 회사에서 장경준의 신뢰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일을 벌이다가 경준이 엘리베이터에 갇히게 되는 일도 만들었습니다. 차윤이는 코너로 몰리게 되면 죽기 살기 상대를 먼저 공격하는 스타일인데요. 얼마 전 집에서 오래 일을 돕던 원섭이라는 기사 이야기가 나왔었죠.
아무래도 오래지 않아 그 기사가 등장할 것 같은데요. 그 기사는 차윤희의 비밀스러운 치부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가 나타나기라도 하면 제일 먼저 차윤희가 장훈을 해치게 되지 않을까 걱정이 드는 상황인데요. 자신이 저지른 죄악이 모두 공개될 경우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사람이 장훈이기 때문입니다. 장훈에게조차도 오만방자해진 차윤희의 태도를 보니 머지않아 장훈을 무너뜨리기 위해 차윤희가 또 뭔가를 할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장훈은 심장이 안 좋아 쓰러진 적도 있었는데요. 차윤희가 어떤 나쁜 짓을 하기 전에 장경준이 나서서 장훈을 보호해야 할 텐데요. 다음 이야기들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걱정이 됩니다. 드라마델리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